기이한 재주를 가진 사람이 있다는 제보를 받고 춘천을 찾은 제작진.
있어 여기. 여기 내가 뭐 이거 그 전에 저장해 놓은 거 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믿을 수 없기에 직접 촬영까지 했다는데요. 알 수 없는 한 남자의 손짓이 계속되자 건장한 청년이 하나둘 쓰러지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손에서 뭐가 나가는 광선같이 나가는 것처럼 이렇게 희한하게 아주 느꼈어요.
이게 손짓을 하면서 이렇게 움직이시면 조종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더라고요.
수련할 때 이렇게 사람을 팍팍 해서 넘어지니까 장풍도사죠.
장풍도사라고요? 영화에서나 볼 법한 바로 그 장풍 말씀이신가요? 무협의 세계도 아닌데 장풍을 쏘는 도사가 있다니 정말일까요? 수소문 끝에 그가 자주 출몰한다는 곳을 찾아가 봤습니다.
이쪽이라고 했지? 이쪽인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MBN 방송국에서 나왔는데요. 예. 저쪽으로 아까 가셨어요. 저쪽으로. 네.
방금 전 나타났다는 도사, 기이한 손짓이 계속되는데요. 그런데 그때 멀쩡히 서 있던 한 여자가 쓰러집니다. 곧이어 또 다른 여자도 쓰러지고 마는데요. 대체 어떤 인물이기에 손짓 하나만으로 사람들을 쓰러뜨리는 걸까?
선생님이 혹시 이 동네에서 유명하시다는 장풍 도사님이세요?
아니 뭐 남들 그렇게 부르는데 별로 뭐 듣기 좋은 소리는 아니죠. 뭐 도사 이런 거 제가 안 좋아하니까.
무림 고수일까? 그것도 아니라면 초능력자? 장풍을 쏜다는 괴짜 도사, 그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자신의 손에서 범상치 않은 기운이 나온다는 이 남자. 도무지 믿을 수가 없는데요. 확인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선생님, 그러면 저희가 다른 분들 데리고 와도 이게 가능할까요?
예, 들어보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 MBN 특종세상에서 나왔는데요.
네.
저희가
남자의 정체를 모르는 시민들로 현장 섭외를 진행한 제작진. 그렇게 돌발 검증이 시작됐습니다. 공원에 나들이를 나왔던 평범한 시민 5명이 장풍도사 앞에 섰습니다. 과연 이들에게도 그의 장풍이 통할 수 있을까? 알 수 없는 손짓을 시작한 남자, 무엇을 보내는 듯 손짓이 격렬해집니다. 그런데 어째 미동조차 없는 듯한데요. 그런데 그때 한 남자가 무엇에 밀린 듯 뒤로 넘어집니다.
바로 그때 한 사람, 또 한 사람 연이어 넘어지는데요.
바람 덩어리가 이렇게 이렇게 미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힘을 빼니까 넘어지더라고요.
자석이 N극과 N극이 만나는 그런 느낌? 약간 밀리는 그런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서 있고서 이렇게 뭔가 하신 거는 같았는데 딱히 아무런 느낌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 미는 거 말고 혹시 당기는 것도 가능하신가요?
네. 네, 그거 가능합니다. 그것도 가능해요. 땡기는 거예요.
이번엔 제작진이 직접 검증에 나섰습니다. 과연 뒤에서 당겨 쓰러뜨리는 것도 가능할까요? 거친 기합 소리와 함께 순식간에 뒤로 넘어간 제작진. 하하, 지금 그 웃음의 의미는 뭔가요?
뭔가 말로 설명하기는 힘든데 뭔가 이렇게 힘이 좀 작용하는 것 같아요.
그 힘의 실체는 보이진 않지만 눈앞에서 벌어지는 놀라운 상황들. 정말 그의 손에서 범상치 않은 기운이 나오는 걸까요? 그를 따라가면 그 실체를 확인할 수 있을까? 그의 하루를 쫓아가 봤습니다.
내가 생활하는 곳이에요. 여기서 기술도 하고 생활도 하고 잠도 여기서 자고 밥도 여기서 먹고.
수련이 생활이고 생활이 수련이라는 남자. 곳곳에 그의 흔적들로 가득합니다. 그런데 집에 도착하자마자 어딘가로 향하는 남자. 아니 이거 뭔가요? 공중부양 텃밭이라고요? 서둘러 따라 들어간 제작진. 그런데 상상했던 것과 달리 평범하기만 한데요.
화분들이 식물들이 다 떠 있잖아 지금. 공중에 바닥이 아니고 <laughs> 위에 다 떠 있잖아 보다시피.
바닥에 놓인 화분들과 달리 이 화분들은 공중부양을 하고 있다는 건데요. 하하, 말이 되긴 하네요. 그런데 그때 남자가 알 수 없는 행동을 시작합니다. 상추에게도 장풍을 쏘는 걸까요?
이렇게 봐서 조금 좀 시들시들하고 좀 이렇게 좀 비약해 보인다 그러면 그런 식물한테 주는 거예요. 많이는 안 줘요. 잠깐 한 1, 2분 정도. 그럼 틀려요. 또 크는 게.
사람들 밀어내는 것만 하는 줄 알았더니 연약한 상추도 살린다는 이 남자. 대체 어떻게 한다는 걸까요?
지금 여기 잘 자라고 있잖아요, 이게. 자, 이거를 이쪽으로 빨아들여, 이렇게 빨아들여서 왼쪽으로 빨아들여서 오른쪽으로 그래서 이쪽 약해 보이는 이 상추한테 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식물들이 잘 자랍니다.
강한 기운과 약한 기운을 고르게 나눈다는 건데요. 역시나 발상부터 평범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언제부터 수련을 했길래 이런 내공이 쌓인 걸까요?
예, 10살 때부터 시작했습니다. 태권도로 먼저 시작을 했어요. 그다음에 이제 동양무술 이것저것 하고, 그다음 마지막에 이제 한 게 이제 그때 당시 18기라 그랬어요. 예, 18기 중국무술을 했고, 어느 스님을 알게 됐는데 그분은 따라서 찾아서 산으로 가게 됐는데, 부질없는 일 하지만 그만두고 앉아서 호흡이나 열심히 해라. 생긴 거는 달마상아지 생겨가지고 쓸데없는 짓 한다고, 그래 골병 든다고 자연스럽게 이제 호흡을 접하게 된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시작이죠.
무공을 넘어 내부의 기운을 다스리는 수련을 거듭한 끝에 사람은 물론 식물과도 교감이 가능해졌다는 건데요. 그날 오후 한시도 쉴 틈이 없다는 장풍도사, 또 어디론가를 향해 집을 나섭니다.
선생님, 어디 가세요?
오늘도 수련하러 가요. 다른 곳으로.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하고 신비한 것을 보시게 될 거예요.
대체 뭘 또 보여주시려고 이렇게 뜸을 들이시나 일단 한번 따라가 봅시다. 남자가 찾은 곳. 그런데 웬 맹견 훈련소? 대체 여기서 무슨 수련을 한다는 걸까? 뭔가 심상치 않은데요.
안녕. 안녕. 그러니까 이제 교감을 시켜가지고 개를 이렇게 주저앉히는 거예요. 뒤로 앉는 거. 그게 가능하다고 보는 거죠.
사나워 보이는 이 친구, 충성심 강하기로 유명한 세퍼트 종인데요. 그래서일까 오직 주인 말에만 복종하고 움직인다고 합니다. 뭔가에 눌린 듯 스르륵 주저앉습니다. 정말 손바닥의 기운으로 앉힌 걸까요?
자꾸 버티는 거 나는 보면 나와요. 자기가 안 앉으려고. 그래서 그 다리 관절에다가 나중에 집중하니까 툭 주저앉아. 다리 힘이 풀리니까 주저앉는 거지.
좀 신기하기는 해요. 그 기를 받는 느낌이 조금은 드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건 또 무슨 일입니까? 이번엔 소나무에게 장풍을 쏘는 걸까요? 왠지 심각한 분위기인데요.
그러니까 소나무 기운을 내가 좀 빨아서 단전에다 축적하는 거예요. 아까 개한테 많이 뺐기 때문에
소나무의 기를 자신에게 보내 축적한다? 이쯤 되니 장풍의 실체 정말 궁금한데요.
단전의 에너지를 웅기에서 끌어와서 여기 노궁이라는데 여기다 기를 모아서 여기서 방사가 되는 거야. 손가락 했을 때 손가락 끝으로 나가고 일로 기를 흡입할 수도 있고 방출할 수도 있고.
그러면 기를 쏘셔서 사람을 쓰러뜨린다는 말씀이세요?
그렇지.
단전으로 기를 모은 다음 손바닥으로 방출해 사람들을 넘어뜨린다는 것이 남자의 주장. 남자가 말하는 기의 실체를 확인할 수 있을까요?
어서 오십시오.
기가 무엇인지 확인하기 위해 한의원을 찾아간 제작진.
인체뿐만이 아니라 모든 생명체에는 그 살아있는 기운을 가지고 있는데 그걸 쉽게 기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서양에서도 역시 같은 존재의 미세전류나 또한 토션장이나 현대에서 발전하고 있는 양자역학이 모두 기의 존재를 증명하거나 또 인정하는 그런 발전된 모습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서 자연계는 반드시 기가 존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체 주위에 형성되어 있는 기의 색과 형태를 촬영하는 생체 측정기로 한 사례자를 촬영해봤습니다.
지금 이 환자분의 상태는 피로도가 좀 많이 쌓여 있는 상태고요. 상대적으로 기의 균형이 많이 망가져 있는 그런 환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피로도가 높을 때는 색깔이 균일하지 않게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기를 받은 다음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 도사의 기를 받고 다시 한번 측정을 해본 결과 균일한 색상으로 변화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균형이 많이 안 맞고 항진돼 있는 그런 그 모습이었는데 나중에 기를 운용하고 난 다음에 기를 받고 난 다음에는 안정되고 편안해지면서 마치 수면 전 단계에 안정되어 있는 그런 모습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심리학자는 이 현상을 어떻게 볼까? 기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기라고 하는 어떤 것을 내가 영향을 받았다라고 할 때는 안정적이거나 또는 에너지를 마치 얻은 것 같은 심리적 상태 또는 느낌을 인간은 가지게 되는 거고, 이 기분을 기라고 하거나 또는 그 사람이 보이는 마치 장풍에 의해서 내가 이 영향을 받은 것처럼 넘어져 주는 그런 심리적인 동조 현상이 일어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한 기. 이 남자는 오늘도 그 기를 닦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곡기를 채워야지.
식사 시간 또한 수련의 일부라는데요. 그런데 잡곡을 물에 살짝 불립니다. 적채는 손으로 툭툭 뜯어내는데요.
이건 적채라 그래가지고 이것은 주로 난 이것만 먹는데, 이것만 먹는 이유는 이 안토시아닌이 아주 풍부한 거예요.
단출에도 너무 단출한 밥상, 이 황당한 밥상에는 나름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이거 저 생식이에요. 예, 잡곡을 불려가지고 이거 된장하고 이렇게 이 적채, 양배추 적채 이런 이거 하고 이렇게 같이 먹습니다. 하루 한 끼는 이렇게 이렇게 먹어요. 웅기 안에서도 상당히 좋아요, 이게.
하루 한 끼 날것 그대로 먹어야 기를 잘 운용할 수 있다는 것.
아유, 고소하고 맛있네.
선생님, 그 어떤 맛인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한번 먹어봐도 돼요?
아, 예. 일로 와보세요.
네.
초보자 아니냐?
난생 처음 생식에 도전하는 PD를 위해 적채 위에 불린 잡곡을 올려주는 도사님. 과연 생식의 맛은 어떨까요?
이걸 매일 드세요?
왜, 못 먹겠어? <laughs> 처음엔 그래. 처음엔 좀 까칠없지. 근데 계속 먹다 보면은 맛있어. 고소한데 뭐.
된장이 들어가서 된장 맛이 좀 많이 납니다.
이걸 하루 한 끼 먹으라 그러면 먹을 수 있겠어요?
아니, 못 먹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딱 해서 이 맛있는 된장, 쌈장에다가 이거 또 다 내가 다 만든 건데. 그거 먹으면 안 돼. 그럼 이거 먹어.
그나저나 수련하기 참 힘드네요. 그날 오후 또다시 길을 나선 남자. 이번엔 또 어딜 가는 걸까요?
아이고, 아이고, 어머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예, 예. 아이고, 예.
아니, 경로당엔 또 웬일이죠?
아이고, 재밌는 그 기 체험 또 한번 해볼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예, 예. 여기 한 발씩만 앞으로 나와보세요. 한 발씩만 앞으로. 예, 예. 예, 예. 이거 일명 속꼬리 등치기 기공인데 이렇게 툭 던지세요. 이렇게 툭. 예, 예. 이렇게 어깨를 툭 뒤로 등돌미. 예. 예, 그렇죠. 호흡은 자연스럽게 하시고. 예. 빨리 하는 게 아니고 천천히. 천천히 해주세요. 천천히. 뭉친 어깨가 풀립니다.
종종 어르신들을 찾아 쉽게 할 수 있는 기체조를 알려드리고 있다는데요.
예, 너무 좋죠. 우리 경로당 할머니들도 좋아하시고 또 오셨다 가시면 기운도 나고 또 모든 몸도 피로도 회복되고 너무 좋아요.
제가 어르신들한테 제가 좋은 기를 드리겠습니다.
좋은 기를 나눠주는 것으로 오늘의 수업은 끝. 좋은 기와 함께 따뜻한 마음도 전해졌겠죠.
네, 어머님들이 또 열심히 해주시고 잘 따라 해주시니까 저도 기분이 좋네. 나도 뭐 하나 받아가는 것 같고, 너도 드리고 받고 이렇게 <laughs> 좋아요.
수련은 늘 외로움을 동반한다고 하지만 이렇게 따뜻한 사람들 속에 있을 때만 가능한 수련도 있다고 하네요. 그날 저녁, 오늘도 역시 그는 혼자입니다.
아이고, 잘생겨 우리 애들.
늘 홀로 있지만 그에게도 사실 가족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진 속에 웃는 모습은 꽤나 오래전 일 같은데요.
그러니까 얘들 어렸을 때 이제 헤어졌기 때문에 오늘날까지. 얘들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어떨 땐 불쌍하다 생각이 들어요. 머리도 좋고 공부도 잘하는 아들인데 부모가 뒷바라지를 못 해주니까 한때는 좀 속상했지.
평생 수련밖에 몰랐던 남자, 그렇게 가족을 뒤로 하고 홀로 산에 들어가기 일쑤였습니다. 늘 가족보다 수련이 우선이었던 그를 가족들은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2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언젠가부터 찾아온 죄책감에 그는 쉽게 가족에게 다가서질 못하는데요.
그런 그가 오늘 큰 용기를 냈습니다. 오랫동안 궁금했던 딸의 안부를 물어본 것인데요. 하지만 아무런 대답이 없는 딸.
카톡을 보냈는데 댓글이 없네. 뭐 바쁜 일일 거라 그랬겠지 뭐.
좀 섭섭하지 않으세요?
뭐 섭섭할 건 없어. 서로가 바쁘니까 그렇게 생각해야지 뭐. 뭐 섭섭할 거라. 우리 애들은 그런 얘기 안 하더라고. 뭐 아빠도 섭섭한 건 없다 얘기를 하는데.
애써 담담한 척하지만 남자의 등에는 지울 수 없는 외로움이 묻어 있습니다. 그런데 남자가 옥상 위에서 기이한 행동을 시작했습니다. 기를 쏘는 것도 같은데 갑자기 무슨 일일까요?
제 가족들한테 그쪽으로 기를 좀 보냈어요. 그래서 마음의 유안을 싼다 그럴까? 아.
그가 할 수 있는 거라곤 좋은 기를 보내주는 것뿐 제대로 가서 닿기를 바라고 또 바랍니다. 다음 날 초여름의 기운을 받기 위해 드넓은 곳으로 나왔습니다. 50년 넘게 수련 외길 인생을 걸어온 그는 무엇을 바라보고 있을까요?
선생님이 최종 목표는 뭡니까?
저건 능력을 많은 분들과 이제 공유를 하고 싶고, 그거 이제 최종 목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여러 각도로 많이 했으니까 이번에는 한번 그 우주하고 인공위성하고 한번 가능할 것 같은데, 내 느낌이 교감 될 것 같은데 뭐.
하지만 저 멀리 그의 기가 전해지기엔 아직 역부족인 듯한데요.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하지만 미동조차 없는 사람들. 결국 이대로 포기하고 마는 걸까요?
근데 아직도 멀었어요. 더 많이 더 수련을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 끝이 보이질 않는 수련의 길, 그는 차마 고개를 들 수 없습니다. 그를 다시 만난 곳은 강원도 정선의 깊은 산골. 사람이라곤 찾을 수 없는 이 첩첩산중에 그가 나타난 이유가 궁금합니다.
아, 선생님, 어디까지 가야 돼요?
선생님, 어디 가세요?
아, 따라와 보면 알아. 따라와 봐.
어디까지 가시게요?
네, 따라와 보면 안다니까.
성큼성큼 산길을 올라 더 깊은 산중으로 들어가는 남자. 그런데 이 깊은 산속에 웬 집이 있습니다.
형님, 형수님, 저 왔습니다. 안에 계세요? 아이고.
얼마 만에 이렇게.
아, 이건 예.
그런데 이분들 왠지 낯이 익은데요? 지난해 네 발로 걸어다니며 무공의 인생을 실천했던 산중호걸 부부 아니십니까?
어떻게 하시는 분이세요?
아, 나하고 오래전에 의영재 선배님 형님이에요.
역시 고수는 고수를 알아보는 법일까요? 오래전부터 기가 떨어지면 이곳에 찾아와 기를 축적하고 간다는 남자. 아무래도 소양강에서 기를 너무 많이 소진했던 모양입니다. 멀리 산중까지 찾아왔으니 기를 쌓는 게 급선무.
가시죠. 형님이 먼저 앞에서 가시죠. 아이고. 네. 그 형수님 뒤에서 하시면 되겠네.
오늘도 역시 자연스레 바닥에 네 발을 내딛는 부부.
오랜만에 저도 해야죠. 네.
선생님도 하시게요?
오랜만에 해야지.
아, 선생님도 하실 줄 아세요?
아니, 그럼.
자신만만하게 호보법을 시작한 남자. 과연 산중호걸 부부처럼 끝까지 완주할 수 있을까? 그때
아, 호보 부부 <laughs> 저분들한테 안 되시나 봐요.
아니, 그게 아니고 나는 안 한 지가 오래됐어.
뭐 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아니, 저 인터뷰 안 해. 왜 그만하셔, 거기도. 그만하시라고.
허물없는 사이라 약한 모습을 보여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써너이 여기서 포기할 수 없다. 부부와 끝까지 함께하는데요.
진짜로 가죠.
하하, 이러다가 기만 더 쓰시는 거 아니에요?
밖에서 있던 사기를 다 토출해내고 새로운 전기를 이제 축기시켜서 가는 거지.
산이 내어준 자연의 청정 기운을 듬뿍 받은 남자. 지금의 기운이라면 인공위성도 가능할 것만 같습니다. 그래서 소양강을 다시 찾았습니다. 과연 오늘은 포기 없이 성공할 수 있을까요? 400m 너머에 있는 사람들 마음을 한 곳에 집중합니다.
단전의 기를 모아 온몸으로 운용합니다. 하지만 역시 소양강은 만만한 상대가 아닙니다. 여전히 미동도 없는 사람들. 손끝으로 기를 모으고 또 모읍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바람 때문일까 아니면 기 때문일까 휘청이는 것도 같은데요. 지금이 기회, 이를 놓치지 않고 몸 안에 있는 모든 기운을 내뿜어 보는데요. 그때 뒤로 넘어진 한 사람. 정말 저곳까지 기가 닿을 수 있는 건가요? 그런데
오, 두 명 넘어갔어.
무언가에 밀린 듯 넘어가는 또 한 사람. 그리고
오, 세 명 넘어갔어.
기뻐할 틈도 없이 운기조식에 들어가는 남자. 그는 왜 이토록 기에 집착하는 걸까요?
살아있는 한은 계속 한다 봐야죠. 기는 제가 얘기하는 거는 기는 생명력이라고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숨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계속 하는 거죠.
기를 쌓기 위해 그리고 기를 닦기 위해 하루 24시간을 수련으로 보내는 남자. 그 길에는 끝이라는 말이 없습니다. 인공위성으로 기를 쏘는 그날까지 계속될 그의 수련을 늘 응원하겠습니다.